아, 남들이 왜 그러나 싶었는데 내가 그러고 있으니까는 더 막 <laughs> 멘탈 나가고. 아, 네, 아파요. 네네. 아, 네. 날씨가 미쳤습니다. 너무 좋다. 아, 진짜 이런 날 달리기 하러 가야 되는데. 얘가 오리엔탈 두부 샐러드, 표고 시래기 지짐, 버섯 꽈리 고추, 양파 나물 무침, 봄 달래 오이 무침. 얘가 약간 미쳤습니다. 얘 좀 미쳐버려. 미친 맛이야. 오늘 닭가슴살을 먹으려다가 아니 두부가 얼마 있으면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얘를 일단 두 개 먹으려고 합니다. 얘만 해도 단백질이 벌써 10g이에요. 얘도 단백질이 8g인가? 오늘도 고생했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저 먼저 5km 뛰고 와이프 마중 나가겠습니다. 보고 있니? 온다 온다. 뛴다 뛴다. 야, 멋있다. 잘하셨나요?
네.
즐거우셨나요?
네.
소감이 어떠십니까?
와, 너무 시원해요.
좋아요?
네, 남편이랑 뛰어서 이렇게 뛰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유, 훌륭합니다.
파트너가 필요해.
아니지, 얘가 필요한 거지. 안녕. 그만 들어가 볼게.
좀 당겨야 될 것 같은데 기름이 됐어요. 네, 맛있게.
여기는 이렇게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드십시오, 드십시오. 야, 여기 너무 좋다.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일로 뭐 하시냐고요? 선생님. 오늘까지가 유통기한이어서 그래서 오늘은 그냥 안 다 먹고 그냥 이대로 다 털어버릴 생각입니다. 이따가 와이프가 뭔가 대단한 걸 먹고 싶어 하는데 오늘은 그냥 이렇게 적당히 먹어보려고 합니다. 얘 뭐더라? 교촌?
응, 허니콤보.
교촌의 허니콤보랑 얘 뭐? 얘 이름 뭐라고?
레드윙.
레드윙? 근데 이번 주에 약속이 좀 많았는데 빨리 먹자고? 알았어. <laughs> 너무 좋다. 주말 아침입니다. 아침에 눈 뜨고 바로 나왔습니다. 이번 주는 전체적으로 그래도 건강하게 잘 먹은 것 같은데 중간중간에 약속이 있어서 제가 평일에 약속도 많았고 와이프랑 치킨도 먹었으니까 이번 주말에는 계속 깨끗하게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도 일주일에 샐러드를 네다섯 번은 먹으려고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주의 이슈는 잠이었어요. 잠. 잠을 잘 못 잤는데 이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시기적으로 이사를 가야 될 때가 돼서 이사를 준비해야겠다 이러고 있는데 그 와중에 이제 또 이사한다는 생각에 빌라에서 부동산 관련 오디오북을 들었죠. 근데 이제 그러면서 뭔가 갑자기 막 활활 불타오르면서 검색을 엄청나게 하고, 근데 이제 이렇게 한번 검색을 시작하니까는 끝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거기에 엄청 몰입이 되고 메모리 돼서 마음이 조급해지고, 그래서 막 내가 지금 현금은 얼마나 있고 빚은 얼마나 있고 대출은 얼마나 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 엄청 검색을 하고, 이사는 어디로 가야 되나, 구축인가 신축인가, 서울인가 경기도인가, 앞으로 오를 가능성이 있는 지역인가, 와이프랑 살기에는 적합한가, 와이프랑 나랑 출퇴근하기에는 어떤가, 막 이런 걸 엄청 검색을 하니까 이제 정신이 혼미해지고 검색하면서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그래도 이제 빨리 출근을 해야 되니까 일찍 자자. 근데 평상시보다 한 1시간 반 늦게 자고, 그리고 눈을 떴는데도 계속 그 생각이 나서 통근버스를 타도 눈을 감아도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서 잠을 못 자고, 그런 지경이 되니까는 이게 쉽지 않다. 그리고 제가 영끌이라는 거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내 성격에 아니 안 맞아. <laughs> 나는 안정 추구형이고 야수의 심장 그런 거 없어. 근데 이게 점점 나도 모르게 그쪽 방향으로 가고 있더라고요. 뭔가 조금 더 조금 더 하면서 나의 형편을 한계치까지 몰아붙이는 그런 느낌? 남들이 왜 그러나 싶었는데 내가 그러고 있으니까는 더 막 <laughs> 멘탈 나가고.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또 <laughs> 기승전 운동이 돼버렸는데 결국에는 내가 그렇게 몰입되어 있고 막 힘든 생각, 막 부정적인 마음, 이런 것들에서 잠깐 환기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운동인 것 같아요. 어쨌든 운동하면은 집중을 해야 되고 기존에 몰입되어 있던 것에서 새롭게 다른 몰입을 해야 되니까 약간 마음이 리셋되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게 나의 정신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 근데 이게 리셋보다는 중화가 좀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중화되는 것 같아, 내 마음이. 그래서 주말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이렇게 또 나와서 뛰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이거 대출 빡세네. 집 고르기 빡세네. 이게 일생일대의 의사결정인데 라고 생각하다가 달리기 하러 나와. 개 좋네. 약간 이렇게 된다니까요. 웨이트 할 때도 웨이트 해도 힘드니까 정신 못 차리고, 근데 또 웨이트 운동이 잘 돼. 그래서 기분이 또 날아가는 거고. 물론 이제 안 되면은 뭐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근데 내 생각보다 너무 많이 했는데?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
아니 그리고 왜 주말 아침부터 뛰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그리고 자전거 타는 사람 엄청 많고, 아 다들 진짜 이런저런 고민을 와이프한테 얘기를 했는데 제 와이프는 어딜 가도 우리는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여태까지도 그래오지 않았냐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까는 아 그래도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거를 보통 제가 알아서 하는데 자기가 도와줄 거 있으면 도와주겠다고, 힘든 거 있으면 얘기를 하라고. 그리고 지금은 실은 출퇴근이 그래도 와이프한테 조금 편한 편인데 제가 약간 지옥길이거든요. 근데 그것도 자기가 조금 더 불편해져도 괜찮다고 얘기를 해줘서, 그래서 오늘 이거 달리기 하고 와이프 데려다주고 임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laughs> 이번에 막 지도를 찾으면서, 아니 그래서 이 단지는 달리기는 어떻게 해야 돼? 어디까지 가야 돼? 이거를 고려 대상에 포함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8km 끝. 오늘은 이 정도. 일요일 저녁까지 밤이다 밤. 일요일 밤까지 아 화이팅 했습니다. 아 들어가세요. 다음 주 화이팅 화이팅. 너무 좋아.